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18년째 컴팔 인생하고 있는 고싱이 형입니다. 내 컴퓨터의 사연과 내 컴퓨터의 현실을 파헤쳐드리는 고품격 시청자 사연 컨텐츠, 내 컴퓨터를 맞춰줘 내 컴맛입니다. 내 컴맛이 이렇게 딱 나눠졌어요. 구글 드라이브 쪽으로 넘어가지면서 카톡 채널로 딱 나눠져서 상담이 원활하게 빠르게 진행되는 게 있고, 내가 원하는 시간대 이런 걸 남겨주셔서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걸로 이렇게 딱 두 개가 따로 나눠졌습니다. 야, 그동안 뭐 한 300개 이상의 이렇게 사연을 많이들 보내주셨어요. 요 아래쪽에 들어가시면 사연 보내실 수 있는 그 폼이 있거든요. 자, 뭐 이건 그렇고 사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친형이 여기서 맞춰서 추천해 주셔서 연락드립니다. 제가 새로 컴퓨터를 맞추려고 하는데 팔월드 게임 돌아가는 컴퓨터 견적은 얼마인지 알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카톡으로 먼저 상담을 주셨고요. 그래서 보통 모니터 해상도에 따라 다르나 FHD 해상도 기준으로 쓰신다면 150만 원 안쪽에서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다른 게임들도 웬만한 것들이 다 돌아갈까요? 무난하게 괜찮다라고 이렇게 저희가 답변을 드렸습니다. 일반적인 컴퓨터 사양 같은 경우에는 100만 원대에서 요 150만 원대 요 안에서는 기본적인 5600 CPU에다가 그래픽카드 위쪽 아래쪽 4060이냐 4060 Ti냐 요 안쪽으로 금액대가 딱 선정이 되기는 합니다. 내컴맛 견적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막 구매 푸시를 하거나 막 그러지 않습니다. 견적 그대로 편하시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하지만 사주면 좋다. 확실한 거는 웬만한 컴퓨터 가게보다는 저희가 견적을 잘 뽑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그래픽카드 효율을 보시면 금액 대비 효율 막 이런 걸로 따지고 봤을 때 둘이 제일 좋아요. 장기적으로 쓰실 거면 4060 Ti, 보급형으로 해서 조금 효율이 더 좋은 걸 쓰고 싶다, 4060 정도. 팔월드 권장 사양을 한번 여기서 검색을, 아 이거 그거네. 아, 제가 얼마 전에 직접 한번 돌려봤었어요. 야, 이 권장 사양은 꽤나 되는 <laughs> 친구였네요. 사실 이게 게임 옵션 타협이라는 걸 하잖아요. 이게 몇 가지의 특징이 그때 있었습니다. 최적화 이런 게 조금 잘 돼 있다라는 느낌을 저희가 게임 실행했을 때 많이 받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집에서 쓰는 CPU가 13,500이라는 CPU예요. 최근에 구매해서 막 200만 원대가 넘는 그런 컴퓨터가 아니거든요. 돌렸을 때 방송 송출이랑 이런 것도 함께 했을 때 굉장히 나쁘지 않게 돌아갔었어요. 최근 막 한 2, 3년 이내에 해서 사용을 했을 때 100만 원 이상대의 컴퓨터만 구매를 했다 그러면 웬만해서는 돌아가지 않을까. 제가 이제 영상 송출을 할 때 같은 경우에는 전체 화면 모드가 아니고 화면 창 모드로 그때 사용을 했거든요. 게임상에 아예 그렇게 써져 있었어요. 꽤나 낮은 사양에서도 컴퓨터가 렉 없이 잘 돌아갈 수 있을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멘트였고요. 자, 두 번째, 2000번대 이상대의 컴퓨터 그래픽카드를 사용을 하신다. 여기 보시면 DLSS 있죠. 요걸 조금 조절을 해가면서 실제로 이게 불편한지 안 불편한지 정도를 여기 있는 걸 조금 만져보시면 돼요. 이거를 옵션 타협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살짝 조금 찾아봤더니요, 시작 옵션에서 DirectX 11로 돼 있는데 요거 DirectX 12로 바꿔서 이렇게 실행을 하면 조금 더 괜찮을 거다 라고 했는데 이거는 케바케인 것 같아요. 켜보고 꺼보고 이것도 옵션 타협의 영역이니까 팰월드를 실제로 해보시면 느낌이 올 거예요. 금액도 사실 지금 보니까 비싸지 않은 금액대로 보이긴 해요. 세일할 때 금액이었던 것 같은데 아직 세일은 끝났다고 합니다. <laughs> 빨리빨리 샀었어야지. 이 영상을 찍는 첫 번째 의지는 뭐예요? 견적을 몇 가지를 한번 뽑아봤어요. 샵다나와 카드 최저가 견적 기준으로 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들은 뭐예요? 부모님한테 손 벌리면 어린이야. 그러면 요런 컴퓨터 견적을 뽑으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5600 제품이 들어가면 요게 게이밍 가성비에서는 가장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돈이 조금 많이 허달린다 그러면 요 쿨러 빼셔도 돼. 소음이 느껴지거나 좀 그렇겠지만 진짜 23,000원이 아깝다 그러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긴 합니다. 메모리는 16기가 2개, 아까 권장사양에서 했던 거. 예. 여기서 그래픽카드는 4060 Ti 제품이 지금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근데 요게 조금 부담이 되신다? 4060 가도 됩니다. 우리가 한번 살 때 또 뭐야? 부모님한테 한 번 손 벌려야지, 두 번 손 벌리면 뭐야? 빗방망이 또 날라오죠. 한 단계 정도 높은 4060 Ti 제품. 지금 일단 견적에는 1테라짜리 SSD가 들어가 있어요. PN9A1 하나 사실 돈이 12만원 정도 지금 여기에는 찍혀 있는데 500기가짜리로는 P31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조금 그렇게 많이 투자를 하실 만한 금액대가 아니에요. 낮은 금액대에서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요거 미만으로 내려가면 앞쪽 메쉬가 날라가. 그러면 컴퓨터 온도가 어떻게 돼? 함께 올라가. 기류를 타고 하늘로 올라갈 수도 있다. 약간 이빨이긴 하지만 그냥 뭐 재미로 그냥. 그리고 파워는 요 정도는 선택을 해주셔야 잘 들어갑니다. 여기다 공인비가 조금 추가되면 업자들에게 구매가 가능하시기도 하고. 자, 어린이들은 요 정도 선에서 딱 정리가 될 것 같고요. 내 주머니에서 나와 이러면 어른이야. 어린이는 FHD로 하신다면 어른이 같은 경우에는 QHD 추천 견적이라고 생각하시면 소소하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어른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견적을 뽑으시면 됩니다. 4000번대 70 이상급에서는 이만한 CPU가 사실 없긴 해요. 요 CPU 같은 경우에는 사제 쿨러를 하나 넣어주시는 게 좋긴 좋아요. 자, 그리고 보드 7800X3D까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그런 보드를 함께 넣어놨어요. 뭐 9000번대가 나오면 그것까지는 조금 모르겠어. 아직 안 나온 거니까. 하지만 요렇게까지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삼성 제품 16기가 제품 두 개를 이렇게 넣으려고다가 트러블이 난다라는 소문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4070 슈퍼 최근에 나온 제품들 중에 괜찮은 이런 성비를 가지고 있는 그래픽카드를 함께 넣어드렸고요. SSD는 동일하게 1테라, 케이스 충분히 4070 슈퍼 제품에 2팬 집어넣을 수 있는 제품을 선정을 해서 넣어놨어요. 3팬 제품으로 가셨을 때는 DLX21 쪽으로 해서 이렇게 케이스를 선정을 하고, 근데 진짜 빡게임 유저 아니면 사실 그렇게까지 안 올라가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하시게 된다 그러면 여기서 공인비 뭐 한 5만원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200이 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괜찮다.
자, 오늘 이렇게 국민 게임이 될 수 있는 팰월드일지 배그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설 명절 때 받은 용돈이나 이런 걸로 해서 <laughs> 설 명절 때 근데 100만 원씩이나 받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할 수 있을 거라고 난 믿어. 더 게임용 쪽으로 해서 접목해서 봤을 때도 그닥 나쁘지 않을 만한 그런 사양들이니까요. 참고하셔서. 자, 저는 오늘 컴퓨터 읽어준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 형이었고요. 구독은 올수, 댓글은 필수, 알람 설정은 박수 치면서 다음 영상에 좀 더 알찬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